자, 58번 풀어볼게. 전체 집합에 두 부분 집합 A랑 B가 있는데 이런 관계가 성립한대요. 그럼 우선은 벤 다이어그램으로 한번 그려볼게. 이렇게 있고 여기 A가 이렇게 있고 여기 B가 이렇게 있는 상태죠? 자, A가 일단은 12개고 B는 13개래. 근데 교집합이 5개래. 그럼 여기는 7개가 있겠지. 그 다음에 여기는 8개가 있지 않을까? 근데 전체가 26이라며 그러면은 12에다가 8 더하면 20이지. 그럼 이만큼이 20인 거니까 바깥쪽에 몇 개 있는 거야? 6개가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이거지? 얘는 지금 다시 써보면 A 합 B의 여집합이라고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쵸? 그럼 A랑 B랑 합한 거가 아닌 거는 얘밖에 없지. 따라서 답이 몇 번? 2번. 이렇게 풀면 돼. 자, 두 집합 A, B에 대해서 B에서 A를 뺐더니 B가 됐대. 그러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결국엔 A하고 B의 교집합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럼 그림을 그려보면 A에는 16개가 있을 거고 B에는 8개가 있겠지. A, B 합집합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두 개 더하면 24개 이렇게 풀어주면 돼. 자, 60번 두 집합 A, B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어요. 자, 그럼 우선은 쌤이 그림을 좀 그려보면 여기 이렇게 A가 있고 여기 이렇게 B가 있는 거겠지? 자, A가 지금 31개가 있어. 근데 이 둘을 합쳐버리면 50개래. 그럼 잘 봐봐. 이만큼이 31개지. 거기다 이만큼을 더한 게 50이란 뜻이잖아, 결국에는. 그럼 여긴 몇 개가 있겠어? 19개가 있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 자, 그 다음에 밑에 걸 한번 살펴보면 밑에 거는 이쪽 부분이랑 이쪽 부분을 더한 게 몇 개라는 거야? 40개라는 거야. 그치? 그럼 우리 이쪽 부분 계산할 수 있어. 이쪽 부분. 얘랑 얘 더한 게 40이라며. 그럼 얘는 뭐겠어? 이쪽은 21개가 있겠죠. 그럼 결국엔 교집합엔 몇 개가 있다는 거야? 10개가 있다는 거 아닐까? 그럼 B의 개수, 원소의 개수는 몇 개야? 29개. 자, 얘는 A와 B 합집합의 개수를 구하라는 건데 얘는 그러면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을 때 A의 개수에다가 B의 개수를 더한 다음에 이 부분 두 번 더했으니까 한 번은 뭐 해줘야겠어? 빼줘야겠지. 이렇게 계산할 거예요. 자, 그럼 50 이하 중에 홀수가 몇 개 있을까? 25개 있겠죠. 그 다음에 3의 배수는 몇 개 있을까? 50 나누기 3을 해주면 16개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얘들아, 홀수이면서 3의 배수인 게 여기에 들어가지 않겠어? 그러다 3의 배수 중에 홀수인 거는 홀수랑 곱한 애들이야. 즉, 이 16개 중에 절반이지 않겠니? 그래서 여기가 8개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25 더하기 16 빼기 8 이렇게 계산해주면 답이 33 나올 거야.
자, 62번 풀어볼게. 전체 집합의 두 부분 집합 A, B가 있대. 우선 쌤은 그림을 좀 그려볼게. 그림을 그리면 좀 직관적으로 잘 보여, 얘들아. 식을 당연히 외워야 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림 그려서 확인해보면 훨씬 빠를 때가 많거든? 우선 전체는 45개래요. 그 다음에 얘들아, 얘는 이 안에 거 드모르간 법칙을 쓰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A, B 아닌 것들은 밖에 15개가 있다는 거야. 자, 얘는 무슨 뜻이야, 얘들아? 교집합에 여집합 나오면 뺀 거죠. 그럼 A에서 B 뺀 게 6이래요. 얘는 그럼 뭐겠어? B에서 A 뺀 게 20이란 뜻이죠? 그랬을 때 얘를 구해달라는 거야. 그럼 봐봐. 6하고 이 빗금친 부분이랑 20이랑 15를 다 더하면 누가 나와야 돼? 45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그럼 45에서 빼주면 되는 거야. 얘네 3개 더한 거. 그러니까 6 플러스 20 플러스 15. 이렇게 계산해주면 얘들아 답이 4 나올 거예요. 자, 세 집합 A, B, C가 있는데 A, B가 서로소래. 그러니까 겹치는 거가 없어야겠지, 이렇게. 그 다음에 뭐 C는 겹칠 수도 있고 안 겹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그려놓을게요. 자, A에 몇 개가 있대? 5개가 있고 B에는 6개, C는 10개가 이렇게 있는 상황이야. 자, B랑 C를 합하면 14개가 있어야 된대. 그럼 잘 봐봐요. 이렇게 두 개를 합쳤더니 14개래. 그렇다는 건 원래 16개지. 그럼 이 부분이 뭐가 돼야 돼? 2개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자연스럽게 여기가 4고 얘가 8, 아, 여긴 아직 모르네. 그죠? 이번엔 C하고 A 합한 게 12래요. 그럼 지금 이렇게 두 개 합한 게 12가 나와야 돼. 근데 여기 10개, 여기 5개지. 몇 개가 겹쳐? 3개 겹치죠? 여기가 그럼 3개인 거야. 그러니까 2개겠죠. 그러면 10에서 3하고 2 빼면 여기가 5개가 되는 거야. 그럼 A랑 B랑 C를 전부 합해달라고 했잖아. 그럼 여기 지금 5개 있고 여기 지금 6개 있고 거기다 5만 더하면 되겠죠. 그럼 5 더하기 6 더하기 5니까 답은 16 해서 4번인 거야. 64번 보면 전체 집합의 두 부분 집합에 대해서 이렇게 개수들이 쭉 나와 있어. 근데 이 교집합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달라고 했거든. 그럼 얘들아 봐봐. 지금 전체 집합이 22개잖아. 근데 X랑 Y가 지금 둘이 더하면 뭐야? 25개지. 그러니까 적어도 X랑 Y의 교집합은 몇 개가 있어야 돼? 3개가 꼭 있어줘야 돼. 그치? 그리고 얘는 지금 9개, 여기 16개. 그치? 자, 그럼 보면은 최소 몇 개는 꼭 들어가야 됐지? 3개가 꼭 들어가야 됐지? 그래서 최소값은 3이야. 자, 근데 최대값은 뭐가 되냐면 얘들아, 이런 느낌이면 이제 최대가 된다? 전체가 22개일 때 지금 y가 x보다 크죠? 개수가. 그러니까 y가 이렇게 있고 x가 이렇게 있으면 얘네들의 교집합이 몇 개로 바뀌어? 9개로 바뀌지. 그러니까 최대값은 9가 되는 거야. 그래서 9에서 3 빼면 답은 5번. 이렇게 풀어주면 돼.
자, 65번. 두 집합 A, B가 있고 이번에도 개수가 주어졌어. 근데 최소 두 개 이상은 겹칠 거래요. 자, 그럼 여기 A가 이렇게 있고 여기 이렇게 B가 이렇게 있다 치자. 여기 최소 두 개가 있을 때를 생각해보자. 여기 11개, 여기 5개였으니까 여긴 9개, 여긴 3개겠지. 그럼 얘들아, 여기 합집합은 지금 몇 개가 돼? 14개가 돼. 그치? 자, 근데 어떤 경우도 있어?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는 경우도 있지 않을까? 그럼 B가 여기에 5개가 교집합이고 A 여기 11개잖아. 그럼 얘들을 합하면 몇 개야? 11개야. 그럼 최대값은 14개, 최소값은 11개. 둘이 더해주면 어떻게 되겠어? 25개. 이렇게 되겠죠? 아, 66번은 우선 세 부분 집합이 나온 상태여서 쌤이 A랑 B랑 C를 이렇게 써볼게. 이때 A가 24개고 B는 20개고 C가 17개래. 그 세 개 다 겹치는 부분은 5개고요. 이게 14개라고 했으니까 이 부분이 14인 거야. 그럼 이 부분은 뭐겠어? 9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건 이 부분이래. B에서 A랑 C 다 빼래. 그럼 봐봐. 이게 원래 B였지. 거기서 A도 빼고 C도 빼달래. 그럼 남는 부분이 딱 이 부분이죠. 그치? 쌤은 이 부분을 이제부터 Z라고 할 거고 여기 X, 여기 Y라고 한번 해볼게. 자, 그럼 이 부분 있잖아. 이 부분은 얘들아 24에서 5랑 9랑 X를 다 뺀 거죠. 그럼 뭐가 되겠니? 10-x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이 부분 해볼게. 이 부분은 17에서 14하고 y를 다 빼야겠죠. 그럼 뭐예요? 3-y 이렇게 쓸 수가 있어. 자, 그러면 지금 이 z의 최대를 구하려면 x랑 y가 어때야 돼? 제일 작아야겠지. 맞아? 그 다음에 x가 지금 작으려면 x랑 y 부분은 어때야 돼? z가 작으려면 얘네 둘은 오히려 커야 돼. 자, 그럼 우리 이 범위를 한번 구해볼 건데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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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음수가 될 수 있을까? 안 되겠죠. 그러니까 10-x도 0 이상이고 x도 0 이상이어야 돼. 또 3-y도 0 이상이어야 되고 y도 0 이상이어야 돼. 자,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x의 범위가 어떻게 되니? 0 이상이면서 10 이하여야 하고 얘 같은 경우에는 y가 0 이상이면서 3 이하여야 하지. 자, 그러면 얘네 둘을 지금 더했을 때 최대랑 최소를 구해야지 얘를 구할 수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x랑 y를 더해볼게요. 그럼 x랑 y를 더해보면 얘들아 최소 몇부터? 0부터 최대는 13까지 이렇게 나와. 자, 그럼 우리 z 부분은 이제 어떻게 구해야 되겠어? z는 20에서 빼줘야 돼. 5도 빼주고 x랑 y 더한 것도 빼줘야 되지. 즉 얘는 15-x 플러스 y가 돼. 자, 그럼 x 플러스 y가 최소일 때 0이었잖아. 그럼 여기가 0일 경우에 z는 뭐예요?
15지. 그 다음에 여기가 제일 클 경우는 13이잖아. 15에서 13 빼면 Z가 2죠. 그러니까 얘네 둘을 뭐 해버리래? 곱해버리래. 그러면 답은 몇 번이야? 3번이야. 자, 67번 보면 어느 학급의 학생 이거 중에서 뭐 A 회사, B 회사 뭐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럼 쌤은 기본적으로 항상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요. 그럼 A 이렇게 있을 거고 B가 이렇게 있겠지. 자, 지금 전체 학생 35명이고 A 회사는 18명이 쓰고 있고 B 회사는 15명이 쓰고 있고 A 회사랑 B 회사 중에 어느 것도 사용해보지 않은 학생은 5명이래. 그럼 바깥쪽에 이렇게 5명이 있다는 거 아니겠어? 그쵸? 자, 그럼 잘 봐. 35에서 5를 빼면 30이지. 그럼 그 30은 이 조랭이떡 모양이 있는 애들이 합한 게 30인 거야. 근데 보니까 18하고 15를 더하면 뭐야? 33이지. 그러니까 겹치는 게 몇 명이라는 거지? 3명이라는 거야. 그럼 여기는 15, 여기는 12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A 회사랑 B 회사의 휴대폰을 모두 사용해 본 사람은 그럼 몇 명이겠어? 3명. 이렇게 구해주면 돼. 자, 68번도 우리 그림 그려서 할 거야. 자, 그럼 우선은 전체가 이렇게 있고요. 30명이래요. 근데 이제 추리소설, 그 다음에 과학소설이 이렇게 있다 봐. 자, 추리소설 좋아하는 건 13명이었고 과학소설 좋아하는 건 20명이었대. 근데 어느 것도 좋아하지 않는 회원은 3명이었대요. 자, 그럼 아까랑 또 똑같아요. 이렇게 조랭이떡 부분 더하면 몇 명 나와야 돼? 27명 나와야 되지. 근데 13명, 20명 더하면 뭐야? 33명. 그러니까 몇 명이 초과됐니? 6명 초과됐죠. 그러니까 여기에 6이 들어가는 거예요. 맞아요? 그럼 여기는 7이 될 거고 여기는 14가 되겠지. 자, 이제 한번 문제 볼게요. 이때 추리소설만 좋아하는 회원수래요. 그럼 추리소설만 좋아한다는 건 몇 명이야? 7명 되겠지? 이렇게 풀어주면 돼. 69번도 지금 골프랑 수영 선택하는 문제인가 봐. 그러면 전체를 또 써주고 전체 40명이래. 그리고 이렇게 수영 좋아하는 애가 있고 그 다음에 골프 좋아하는 애들이 있나 봐. 자, 수영을 좋아하는 학생은 아직 안 나왔네요. 그럼 골프 선택한 애는 17명이지. 맞아? 그 다음에 골프는 골랐는데 수영은 안 골랐대. 그게 14명이래. 그거의 위치가 여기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겹치는 게 3명이겠네. 그 다음에 골프랑 수영 중에 어느 것도 선택하지 않은 거. 그러니까 바깥쪽에 있는 게 지금 11명이라는 거야. 그럼 잘 봐. 40명에서 11명 빼면 뭐예요? 29명이죠. 그 중에 얘랑 얘까지 빼주면 17명도 빠지지. 그럼 어떻게 돼? 12명이네. 그럼 이 부분이 몇 명이라는 거야? 12명이라는 거야. 이해됐을까? 자, 이때 수영을 선택한 학생 수는 12명이라고 하면 틀리지? 얘까지 포함해줘야 되니까 답이 4번 되는 거야.
자, 70번은 50명 학생 대상으로 A, B, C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보니까 마지막에 모든 학생이 한 개 이상의 단체를 신청했다 했잖아. 그럼 이렇게 전체 집합 이렇게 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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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쳤을 때 이 바깥쪽에 있는 학생이 없어야 된다는 뜻이야. 뭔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쌤은 그냥 동그라미 3개만 가지고 문제를 풀어볼게. 요렇게. 자, 그럼 A가 지금 24명이고요. B가 지금 19명, C가 지금 25명. 가운데 3개 모두 신청한 거는 5명이래. 그래서 그 다음에 전체가 지금 50명이었지? 자, 쌤이 그럼 여기를 X, Y, Z라고 놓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를 A, B, C라고 한번 놔볼게. 자, 우선 얘들아 50명은 어떻게 나온 걸까? 50명은 지금 A하고 B하고 C도 더하고 X하고 Y하고 Z도 더하고, 그치? 거기다 누구까지 더한 거야? 5까지 더한 거야. 그게 지금 50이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이 부분은 45명이 돼야 된대. 여기까지 괜찮니? 자, 그 다음에 지금 A, 그러니까 24명 있죠. 저 24명은 어떻게 나온 거야? A랑 X랑 Y랑 5 더한 거죠. 그 다음에 19명, 저 B 부분은 어떻게 나온 거야? B 더하기 X 더하기 Z 더하기 5죠. 그 다음에 25명짜리는 어떻게 나온 거야? C 더하기 Y 더하기 Z 더하기 5지. 나 이렇게 3개 더해줄 거야. 그럼 이렇게 2개 더하면 43이죠. 그럼 거기다 25를 더하니까 68이야. 걔는 지금 A하고 B하고 C에다가 X, Y, Z는 지금 2개씩 나와 있죠. 거기다가 15까지 더한 거거든. 그럼 68에서 15 빼면 뭐가 돼? 15 빼면 53이죠. 그러면 쌤 이 자리를 53이라 쓰고 얘를 지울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 근데 우리 지금 구해야 되는 부분이 어디니 결국에는? 두 개만 신청한 거니까 이렇게 세 개 더한 거 구하라는 거야. 다음 쌤이 좀 치환을 해서 문제를 풀어볼게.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쌤은 X라고 놓고요. 얘를 Y라고 한번 놔볼게. 그럼 우선 X 더하기 Y가 45지. 그럼 밑에서는 얘가 X고 얘가 Y잖아. 그럼 X 더하기 2Y가 지금 53인 거야. 참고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Y예요, 지금. 그러면 Y만 구해야 되니까 밑에서 위에 거 빼보자. 그럼 X 사라지죠. 그럼 Y만 남죠. 53에서 45 빼면 어떻게 되니? 8 되죠? 따라서 두 단체만 신청한 학생 수는 8명. 이렇게 풀어주면 돼. 자, 71번 보면 어느 학교 학생 110명을 데리고 조사를 했대요. 이랬을 때 버스하고 그 다음에 지하철 이렇게 조사를 했대요. 자, 버스를 이용하는 학생은 65명, 지하철을 이용하는 사람들은 58명 이렇게 있었대. 자, 모두 이용하여 등교한 학생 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달라고 했어. 자, 그럼 우선은 얘들아, 이 부분의 최대 최소 구하는 거잖아. 우선 여기가 110명이죠. 그럼 65하고 58 더하면 몇 명이니? 123명이잖아. 그럼 몇 명 초과했어? 13명 초과했지. 그럼 이 색칠한 부분은 최소 13명은 겹쳐 있어야 된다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럼 이 겹친 부분이 최대가 되려면 얘들아, 지하철 타는 애들이 다 이 안으로 들어가면 된다? 그럼 그 최대값은 몇이야? 58이죠. 그래서 여기가 최대는 58이 돼. 얘에서 얘 빼면 어떻게 돼? 45죠? 답은 4번이야. 자, 72번. 이번에 60명 대상으로 조사를 했잖아. 그럼 여기 이렇게 60명 써주고, 자, 우선 피아노하고 그다음에 바이올린을 이렇게 조사를 했대요. 자, 피아노는 지금 36명, 바이올린은 28명 이렇게 됐어요. 자, 이때 피아노만 가지고 있는 학생의 최대값이래. 그럼 이게 지금 최대가 돼야 된다는 거야. 그럼 너네 생각해봐. 이 부분이 커지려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커지려면 이 부분은 오히려 어때야 돼? 작아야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최소를 구해야 돼. 자, 우선 36, 28 더하면 몇 나오니? 64 나오죠. 그러니까 최소 몇 명 겹쳐야 돼? 여기에 4명이 겹쳐 있어야 돼. 그럼 얘들아, 이거는 그럼 몇 명이겠어? 최대값이 32명이겠죠? 답은 5번이에요. 아, 이번엔 매장 방문한 고객 42명인데 멜론, 망고 이렇게 나와 있어. 근데 보니까 어느 것도 주문하지 않은 고객의 최대 최소를 구해달라고 한 거거든? 그럼 우선은 이런 느낌이야. 그리고 이 바깥쪽에 A명이라는 거야. 그치? 자, 근데 봤더니 멜론은 15, 망고가 21명이거든? 근데 이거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되니? 36명밖에 안 돼. 그러니까 바깥쪽에 무조건 몇 명 있어줘야 돼? 6명 있어줘야 돼. 자, 그럼 봐봐요. 우선 한 가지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여기에 지금 15이 있고 여기에 지금 21가 있고 밖에 6명이 있는 경우야. 자, 그럼 이번엔 가장 많이 겹치게끔 만들어 볼게요. 가장 많이 겹치려면 여기에 21명이면 여기에 15가 있어야겠지. 그럼 바깥쪽에 몇 명 있어야 돼? 21명이 있어줘야 42명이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럼 A의 최소값은 6, 최대값은 21이겠지. 그러니까 두 개를 더하면 답은 27명이 되는 거야.